얘들아, 혹시 펀드라고 들어봤어? 아마 주식은 익숙하지만 펀드는 조금 생소한 사람들이 많을 거야. 쉽게 말해 펀드란 금융상품 중에 하나인데 전문가가 여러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서 주식이나 채권, 원자재 등 다양한 자산에 대신 투자해주고 그 수익을 투자자들에게 배분하는 금융상품이야. 그리고 특히 해외 펀드는 애플이나 테슬라 등 한국보다 더 크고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에도 접근할 수 있고 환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어서 국내 펀드보다 더욱 인기가 많아. 그럼 해외 펀드는 무조건 좋을까? 그건 아니야. 특히나 조심해야 하는 해외 펀드가 따로 있어. 이번 시간에는 투자하기 전에 꼭 주의해야 할 해외 펀드 두 가지를 살펴볼게. 우선 첫 번째로 재간접 펀드와 모자형 펀드야. 내가 펀드에 돈을 넣으면 그 펀드가 또 다른 펀드에 투자하는 방식인데 바로 주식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펀드를 한 번 더 거치기 때문에 중간에서 수수료만 잔뜩 떼간다고 보면 돼. 즉 내가 A 펀드 매니저한테 보수를 주고 A 펀드가 또 B 펀드에 투자하면 B 펀드 매니저한테도 보수를 줘야 하는 거지. 수익은 미정인데 수수료는 확정. 특히 수수료가 이중으로 나가니까 이런 펀드는 피하는 게 답이야. 두 번째로는 원자재 펀드야. 말 그대로 금이나 원유 같은 원자재에 투자하는 거지. 그런데 너 그거 알아? 사실 원자재 펀드는 금이나 원유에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야. 우선 금 펀드는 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금의 생산과 유통에 관한 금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거고 원유 펀드도 마찬가지지. 그런데 사실 금값이 오른다고 해서 무조건 금 관련 회사 주가가 오르는 건 아니기도 하고, 게다가 석유 생산량, 즉 석유 공급은 시장의 논리가 아니라 산유국 지도자들 기분에 따라 좌우되는 경우가 많아서 변동성이 크다고 볼 수 있어. 즉 원자재는 국제 정세에 따라 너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원자재 펀드 투자는 권유하지는 않아. 물론 해외 펀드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수수료 폭탄이나 예측 불가능한 위험 펀드는 피하자는 거지. 모은 소중한 돈으로 투자하는 만큼 더욱 신중하게 알아보고 투자해야겠지? 그리고 잠깐만 주목해줘. 이번에 우리가 찐 사회초년생들을 위해 도움이 될 만한 책을 준비했어. 주식이나 이티에프, 펀드 추천부터 월급별 맞춤 솔루션과 부동산 계약 시 주의해야 할 부분까지 콕콕 집어넣었으니까 기대해줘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재테크 팁 들고 올게. 그럼 또 봐.